I have the strangest feeling, don't know what to believe in. Mm. 'Cause every time you touch me, I can't control my body. Oh.
열한 번째 시간으로 한국 목조주택 수명 왜 이렇게 짧은가? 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전 시간까지는 건축학 원론적인 측면에서 접근하였으며 이 시간 이후에는 기술적인 세부 검토를 통해서 직접적인 원인을 규명해 보겠습니다. 한국에서의 주택은 캐나다에서보다 훨씬 비싼 고급 자재를 이용하여 집을 짓고 있습니다. 그러나 집의 기대 수명이 삼십 년에서 오십 년으로 캐나다와 비교할 수 없이 짧은 상태입니다. 과연 왜 이렇게 수명이 짧을까요? 앞에서 논의한 것처럼 캐나다, 미국에서는 목재가 가장 경제적인 재료이므로 목조주택을 경제적으로 짓고 있으며 기대 수명이 백 년 이상입니다. 한국에서 똑같은 목재를 수입해서 짓고 있는데 수명이 짧은 이유를 기술적인 분석을 통해서 찾아보려고 합니다. 한국의 고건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는 지은 지 수백 년이 되는 궁궐, 사찰 등 수많은 고건축이 남아 있습니다. 이는 한국의 기후 조건에서도 건축물이 수백 년을 견딜 수 있는 것을 보여주는 가장 좋은 자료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축물로는 처음 지어진 연대는 정확하지 않지만 천삼백구십칠 년부터 팔만 대장경을 보관한 것으로 기록되어 있고 유네스코 세계 유산에 등록된 합천 해인사 장경판전이 있습니다. 장경판전이 중요한 것은 팔만 대장경을 보관하기 위하여 공기의 흐름 및 내부 습기 제어를 현대 건축보다도 더 완벽하게 제어해서 건축물뿐 아니라 보관하고 있는 대장경을 완벽한 상태로 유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장경판전의 사례에서 보듯이 한국에서 건물 수명이 짧은 가장 큰 원인으로는 실내 내부의 공기 흐름이 차단되어 있기 때문으로 볼 수 있는데 상세한 내용을 추후 별도 항목으로 논의하기로 하겠습니다. 한국에서의 주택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한국에서는 근대화된 이후 고층의 공공주택 위주로 지어지다 보니 튼튼하고 비교적 저렴한 콘크리트로 건물을 짓는 생태계가 이미 광범위하게 구축되어 있고 기술이 보편화되어 있으나 목재의 경우는 전량 수입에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가격 변동이 심하고 목조주택에 대한 표준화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아직은 도입 초기 단계로 볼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모든 양식의 주택을 보면 서양의 생활 환경에서 지속적으로 발전해 온 것을 한국의 생활 환경에 적용하다 보니 서양과 한국 환경의 차이에 따른 기능이 상충되어 서로 맞지 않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특히 한국에서는 목조주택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이 부족한 상태에서 기존의 철근 콘크리트 주택에서 축적된 기술을 기반으로 적용 변형시키며 최대의 가성비를 유지하기 위하여 서양에서 개발 발전된 기능을 현지화라는 명분으로 간소화했기 때문에 기능적으로 매우 중요한 부분을 간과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비싼 최상의 자재를 사용하고 있지만 주택의 수명이 서구 사회보다 현저히 짧아지고 있습니다. 기초 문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에서는 일반적으로 지하실 없이 지표를 약 일 미터 정도 터파기를 한 후 온통 기초 매트푸팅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는 작은 이익을 위하여 큰 것을 포기하는 소탐다실로서 공사기간은 단축할 수 있지만 오십 년 이상의 주택 수명을 포기한 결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첫째로 온통기초 사용에 대해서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온통기초를 사용할 경우 자재비는 줄기초, 독립기초를 사용할 때보다 훨씬 많이 들어가지만 공사기간이 현저하게 짧아지기 때문에 인건비 및 경비 부분에서 상당히 절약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필요 이상의 자재를 사용하고 있으며 중앙에 기둥 및 내력벽이 있을 때 집중하중을 바닥 슬랍으로 지지하는 구조적 모순이 생기고 있습니다. 둘째로 지하 공간의 부재를 들 수가 있습니다. 겨울철에 영하권으로 내려가는 캐나다에서 짓는 대부분의 목조주택에서는 일 층 바닥 아래의 지하 공간을 통하여 일 층 바닥 및 상부 골조로 공기가 자연순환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기 때문에 지하실을 만들거나 지하 밑 공간, 크로월 스페이스를 만들고 있습니다. 미국의 텍사스, 캘리포니아와 같이 기온이 높은 지역에서는 지하 공간을 만들지 않고 직접 땅 위에 주택을 짓기도 하지만 온통 기초는 연약 지반에 지어지는 특수한 경우에만 사용합니다. 셋째로 지하 매립 설비 수리를 하기 매우 힘듭니다. 배관 및 설비의 최대 수명은 삼십 년에서 오십 년 내외이며 땅 속에 매립하는 구리 전선의 최대 수명은 칠십 년 내외로 보고 있습니다. 즉, 매립 설비에 문제가 생기면 수리를 하고 수명을 다하면 교체를 하여야 하는데 온통기초 콘크리트에 매립할 경우 수리 및 교체가 불가능합니다. 즉, 온통기초를 사용함으로 적은 비용을 절약하고 장수명 주택을 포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다섯째로 기초에 사용하는 단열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엑스피에스, 이피에스 단열재의 경우 설계 지반보다 지지 강도가 같거나 높기 때문에 많이 사용하지만 화학 제품이기 때문에 단열재의 creep 현상으로 수분 증발에 의하여 오십 년에 걸쳐 십 퍼센트 정도의 수축을 예상하기 때문에 기초 밑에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특히 내력벽, 기둥 하부와 같이 집중하중을 받는 부분에서는 장기적으로는 서서히 침하가 일어나게 됩니다. 한국에서와 같이 온통 기초를 사용할 때 기초 밑에 단열재를 넣을 경우 이론적으로 오십 년이 지나면 집이 무거운 쪽으로 최대 십 퍼센트까지 기울 수 있습니다. 여섯째로 기초 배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캐나다 주택의 경우 오십 년 전까지만 해도 기초 방수 없이 집을 지었으며 물이 없으면 들어올 물이 없다는 생각으로 집 주위에 물을 배수하는 방식을 사용하였습니다.
기초 방수보다 중요한 것은 기초 주위의 고인 물은 외부로 배수될 수 있도록 하여 물이 기초 주위에 고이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만일 콘크리트 기초 주위에 물이 고이면 모세관 현상에 의하여 물이 스며들어 위쪽으로 타고 올라가게 됩니다. 다음에는 지붕 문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에서 사용하는 warm roof, cold roof로 구분하는 개념은 상업용 평지붕 건축물에서 사용하는 것으로 경사 지붕의 목조주택에서 사용되는 개념이 아닙니다. 특히 한국에서는 솟은 천장, cathedral ceiling을 주로 사용하고 별도의 보강 없이 천장 속 빈 공간 attic을 다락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 역시 다락방의 공간을 얻지만 집 전체적인 구조적인 불안정과 주택 수명과 바꾸는 소탐다실의 또 다른 항목 중 하나로 볼 수 있습니다. 첫째로 천장 속 공간을 다락방으로 이용하는 경우를 보겠습니다. 캐나다 목조주택에서는 지붕 위의 천장 속 빈 공간으로 attic을 만들고 공기가 순환되도록 합니다. 캐나다와 같이 겨울이 추운 지역에서는 충분한 환기가 가능하도록 최소 지붕 면적의 삼백분의 일 이상 면적의 환기구를 설치하고 경사가 낮은 지붕에서는 백오십분의 일 이상 크기로 설치합니다. 경사 지붕의 경우 attic 부분을 다락방으로 사용하지 않고 단열재를 채우고 환기를 하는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평지붕의 경우에서도 천장장선, ceiling joist와 지붕장선, roof joist 사이에 최소 일 점 이 미터, 사 피트 이상의 attic 공간을 만들어서 단열재를 채우고 나머지를 환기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주택에서 외관을 볼 때 지붕이 높은 경우가 있습니다. 대부분 지붕 부분은 사용하지 않는 빈 공간이며 만일 내부 공간을 사용하고 싶은 경우는 지붕 골조를 이중 더블 트러스를 이용하여 중간에 공간을 만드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둘째로 솟은 천장, cathedral ceiling의 경우를 보겠습니다. 캐나다에서는 한국에서 많이 사용하는 솟은 천장, cathedral ceiling으로 짓는 경우도 있었으나 거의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솟은 천장, cathedral ceiling을 지붕 밑 빈 공간, attic 없이 사용하다 보니 서까래, 단열재, 지붕 합판, 공기층, 지붕 재료 등을 이중, 삼중으로 일체화시키고 무리하게 통기층을 만들고 있습니다. 캐나다에서는 이런 경우 통기층이 없이 closed cell foam insulation을 지붕 합판 및 서까래에 직접 뿌려서 사용하고 실내에 습기막이를 설치하지 않으므로 습기가 실내로 배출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셋째로 화재에 대한 대처 방안이 없는 상태입니다. 목조주택에서 지붕 구조는 화재 진압과 매우 긴밀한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화재가 발생하면 소방관이 지붕에 올라가서 구멍을 뚫어 불길이 외부로 솟아오르게 조치를 합니다.
만일 그러지 않고 철근 콘크리트 구조처럼 외부에 물을 뿌려 진화를 할 경우 내부의 높은 온도로 인하여 집이 폭발해서 주변이 불바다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사용하는 진화 방법입니다. 캐나다에서는 팔십 퍼센트 이상의 주택에서 지붕 재료로 아스팔트 shingle을 사용하고 있으며 아스팔트 shingle은 최대 두 겹까지 덧붙일 수 있도록 허용하고 있으나 화재 시 구멍을 뚫을 수 없기 때문에 세 겹 이상 덧붙일 수 없도록 소방법에서 규제를 하고 있습니다. 징크는 지붕 재료로 사용이 가능하지만 금속 철판 지붕은 사용을 불허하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난방 및 환기 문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째로 실내 마감의 경우입니다. 일반적으로 한국에서는 페인트보다 벽지를 많이 사용합니다. 벽지의 펌계수가 낮은 제품을 사용할 경우 벽체로부터 나오는 습기를 실내로 배출할 수가 없습니다. 둘째로 환기의 부족입니다. 에너지 절감을 위한 에이치알브이, 이알브이 시스템을 설치하는 주택이 늘어나고 있으나 이는 사람이 거주하는 데 필요한 생활 환기량으로서 다락방을 만들고 지하 공간이 없는 집의 실내 전체에 대한 공기 흐름으로 구조체 내부의 습기를 제거하기에는 절대 환기량이 부족합니다. 다음으로 습기 제어 방식의 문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에서는 온돌을 사용하기 때문에 구조체가 데워지고 설치된 온돌로 인하여 바닥으로부터 올라오는 습기의 배출이 차단되어 있습니다. 첫째로 외부 투습 방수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캐나다에서는 외벽에는 타이벡과 같은 투습 방수지 혹은 투습 방수 페인트를 사용하고 있으며 고가의 가변성 투습 방수지는 거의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외부에 사용하는 투습 방수지는 고어텍스가 천구백육십구 년 발명한 원천 기술을 이용하여 듀폰에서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에 타이벡이란 상표로 만들어졌습니다. 둘째로 실내 습기막이 베이퍼 배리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캐나다에서는 내부를 완전히 밀봉하기 위하여 육 밀리미터 두께의 비닐을 실내의 따뜻한 면 웜 사이드에 붙여서 습기막이 베이퍼 배리어로 사용하고 있으며 고가의 인텔로 같은 제품의 가변성 투습 방수지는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셋째로 공기 흐름의 부족을 들 수 있습니다. 한국에는 대부분 환기 목적의 공기 흐름을 위한 덕트 시스템이 설치되지 않고 있으므로 구조체가 건조될 수가 없어서 목재가 부식되거나 곰팡이가 생기는 경우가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라돈에 관한 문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폐암의 원인인 라돈은 침묵의 살인자라고 할 정도로 상시 거주자의 생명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라돈 농도가 삼백사십 베큐렐일 경우 하루에 담배 한 갑, 이십 가치를 피는 것과 동일한 위해를 가하는 것으로 통계에 나와 있습니다. 라돈은 성인보다 어린아이들에게는 훨씬 위험성이 높습니다. 라돈가스 및 라돈이 최종 분열 후 생기는 납은 사람 건강에 크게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문제는 라돈가스가 핵분열하면서 여러 단계를 거치면서 생기는 라돈 감쇄 생성물 알디피, 라돈 decay product 때문이며, 라돈 감쇄 생성물은 이물질에 견고히 부착되어 착상을 하기 때문에 폐암의 직접적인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에서 시공하는 주택의 경우에는 라돈 저감을 위한 모든 저감 방식의 적절한 대처가 힘든 상태입니다. 라돈 농도를 낮추기 위해서 사용하는 방법으로는 다음과 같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로 라돈 발생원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저감 설비를 설치하는 것입니다. 셋째로 환기를 보강하는 것입니다. 넷째로 공기의 흐름을 늘려주는 것입니다. 보다 구체적인 내용은 추후 별도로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내가 짓고 있는 주택이 백 년 수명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왜 한국의 주택 수명은 짧을까요? 서양식 건축 방법의 온돌, 대청 마루, 창, 문 등의 한국적인 문화를 접목시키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이해상충이 주요 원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지나친 공기 단축, 비용 절감, 검증되지 않은 공법 사용 등 복합적인 원인을 제거해야만 가능하겠습니다. 저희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한국의 목조주택, 왜 이렇게 수명이 짧을까요? 백 년 사용이 가능한 목조주택을 지을 수 있도록 분석하여 도움이 될 수 있는 콘텐츠로 여러분께 다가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혹시 의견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